라딩 여러분들, 라이 라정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수련충 한번 해볼 텐데요. 제가 다이아를 사만 개를 모아놨고 템도 굉장히 많이 모아놨습니다. 오늘 칠성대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과연 파괴신이나 무신을 뽑을 수 있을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Right now 롸정TV 일단 무기는 요정왕의 검이 있고요. 투구는 창조신만 두 개, 갑옷도 창조신만 두 개, 보조하고 펫은 없습니다. 평소 같으면 뽑기부터 시작을 하고 합성을 할 텐데 뭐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합성 먼저 해보려고 하는데 그 전에 일 위 뽑기부터 해주겠습니다. 다 망했고, 그러면 합성 바로 해보겠습니다. 제가 오성까지 다 합성을 해놨는데 오성을 합성을 하면은 육성 네 개를 만들 수 있네요. 과연 뭐가 나올지, 오늘의 운세는 어떨 것인가? 아하하, 좋지 않아. 이게 뭐야. 일단 육성 네 개 얻었고요. 갑옷도 한번 합성해 보겠습니다. 오, 딱 맞네. 자, 바로 합성 갑니다. 그래도 좋은 거 하나쯤은 나와야지. 오, 드슬 떴어, 드슬. 오, <laughs> 이야, 드슬이 이렇게 잘 나온다고? 좋아, 오늘 예감이 좋다. 무기도 합성해 보겠습니다. 무기도 네 개 만들 수 있네요. 아, 템을 굉장히 오래 모은 것 같은데 네 개밖에 안 나오네. 또 검은 과연 어떤 검이 나올지. 와, 뭐야. <laughs> 데스 드슬이 동시에 나왔어. 이야, 오늘 운빨 대박이다. 액세서리도 합성해보겠습니다. 하나 만들 수 있네요. 아, 여기서 파반이 나오면 정말 좋을 텐데 이제 나올 때 됐잖아요. 파반 좀 달라고요. 아, 언제 쌍파반 껴보냐. <laughs> 파반은 정말 안 나오죠. 잠깐만, 칠성 만들 수 있나? 오, 칠성 만들 수 있구나. 좋았어, 좋았어. 펫도 합성을 할 수 있나? 육성 하나 만들 수 있네요. 펫은 아무거나 나와라. 아무거나. 수호신의 펫. 괜찮아, 괜찮아. 지금까지 좋았어요. 자, 그러면 육성 합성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발 제발 무신 아니면 파괴신이 나와야 되는데. 데스 빼고 마신 넣어주겠습니다. 제발 무신 아니면 파괴신, 무신 아니면 파괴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아, 긴장된다. 과연 무엇이 나왔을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무신이나 파괴신 가자! 아, 또 창조신. 아, 창조신 세 개째잖아. 아, 정말 너무들 하는구만. 갑옷도 합성해보겠습니다. 딱 하나 만들 수 있네요. 아, 드슬 아깝다. 하지만 어쩔 수 없죠. 자, 합성 다시 가보겠습니다. 아, 제발 파괴신이나 무신 하나만 달라고. 확률 낮은 건 알지만 정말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 무신이나 파괴신, 무신이나 파괴신 나와라! 아하하, 영웅왕. 에이, 그래도 없던 게 나오긴 했네. 잠깐만, 영웅왕의 갑옷 없던 거죠. 오, 도감 받아주고. 그러면 무기도 합성해 보겠습니다. 드슬 빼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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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드슬 넣어야 돼. 파괴신이 나오려면 드슬 넣어야 돼요. 데스를 빼주고 대천사를 넣어주자. 무기는 무조건 파괴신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과연 무기는 무엇이 나올지. 자, 가자. 아, 과연 뭐가 나올까요, 여러분들? 아, 근데 수련충은 확률 너무 낮아가지고 뭐 기대를 할 수가 없어. 지금까지 다 기대를 했었나? 아무튼 이번에는 차분한 마음으로 한번 까보겠습니다. 에이, 나올 테면 나오겠지. 창조신의 도끼. 잠깐만, 창조신의 도끼도 처음 얻는 것 같은데? 어? 아니네. 아니, 언제 얻었었어? 파괴신하고 무신만 안 나왔었네요. 자, 그러면은 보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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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펫부터 해보자. 아, 펫 안 되는구나. <laughs> 보조 합성해보겠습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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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반 좀 주세요. 줄 때 됐잖아요. 아니, 나 언제 쌍파반 껴보냐고. 아, 근데 이거 부계라서 뭐 나오면 기분은 좋겠지만 좀 이상할 것 같은데? 아니, 본계에서 나와야 되는데 그냥 까보겠습니다. 에이, 나올 테면 나오겠지. 태양신의 귀걸이. 아, 잠깐만, 지금 파반 만드는 게 아니었지? 아이, 그 뭐야. 아, 제왕의 반지 이게 나왔어야 됐는데. 공격력 백십 퍼센트 대박. 파괴신이 육십 퍼센트, 아, 칠십 퍼센트였죠? 야, 진짜 좋다. 아무튼 도감 받아주고. 에이, 제일 쓸데없는 방어력이 나오다니. 아, 그럼 뭘 뽑아야 되지? 악세는 일단 포기하고요. 정말 안 나올 것 같아요. 파반도 안 나오는데. 검은 그래도 요정왕 괜찮으니까 창조신이 세 개나 있는 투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분해해주자. 호잇호잇. 수호신 마신. 자, 이번에는 과연 무엇이 나올지. 수호신 마신. 아이, 분해인데도 이렇게 안 나오냐? 자, 다시 합성해 주겠습니다. 에이, 그냥 나올 테면 나와라! 아, 또 창조신. 창조신을 분해하고 합성을 했는데 또 창조신이 나왔어요. 다시 또 분해를 해줘야겠죠. 호호이. 수호신 수호신. 아이, 운빨 왜 이래? 이번엔 또 뭐야? 또 수호신 마신인가? 아, 수호신 수호신. 야, 수호신 네 개 됐습니다. 수호신 세 개 넣어주고 마신 하나 넣어줘야겠다. 아니야 아니야, 수호신만 네 개 넣어주자. 육성에서 제일 안 좋은 수호신 네 개 넣고 돌려봅니다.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이번엔 진짜 수호신이나 마신 가자! 아, 요정왕. 아, 그래도 나쁘지 않았다. 에이, 껴보기나 껴봐야지. 오, 좀 화려하긴 하네요. 아, 갑옷도 분해를 해봐야 되나? 에이, 어차피 영웅왕에다가 강화할 것도 아니고 그냥 분해 다 해주겠습니다. 자, 가자! 마신 마신. 야, 근데 지금 합성만으로도 다이아 엄청 쓰고 있습니다. <laughs> 또 마신 마신. 야, 오늘 뭐야 이거. 어, 잠깐만. 아, 창조신을 분해했어야 됐는데 영웅왕을 분해해버렸네. 아, 정말 미치겠다. 자, 다시 합성해줍니다. 에이, 아무거나 나와라. 기대도 안한다. 영웅왕의 갑옷. 야, 이건 제가 운이 나쁜 게 아니에요. 진짜 수련증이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아, 무기도 분해를 해야 되나? 그래, 무기도 요정왕에다가 강화할 거 아니니까 그냥 분해해 주겠습니다. 잘 가라 요정왕. 대천사 수호신 이렇게 나왔고요. 창조신을 또 분해하면 어허이, 수호신 마신. 아, 이거 왜 이래 진짜. 아, 데스 넣으면 안 되고 마신 넣어주고 다시 합성 갑니다. 이번에는 칠을 세고 눌러봐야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행운의 칠이다! 창조신의 <laughs> 도끼.
에휴, 정말 안 나오는구만. 그러면 투구 뽑기 해보겠습니다. 합성하려면 사천 다이아 정도 남겨놓고 해야 되나? 일단 뽑아볼게요. 어더더더더더더더 뽑는 중에 열어버리기. 아이고, 이게 뭐야. 사성 하나 나왔네요. 자, 다시 한번 나오는 중에 그냥 다 열어버리기. 또 사성 하나. 아, 이번에는 그냥 모두 확인. 또 사성 하나 나왔네요. 저번에 뽑기에서 육성이 하나도 안 나왔는데 오늘은 육성 좀 나오려나? 육성이 그래도 좀 나와줘야 되는데. 육성 좀 나와라. 오다다다다다다다. 아, 오늘 뽑기 확률 왜 이래? 아, 이거 아닌데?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 아 오늘 뽑기 운도 안 좋네. 삼성 두 개. 자, 이번에는 과연! 아, 삼성 두 개. 진짜 오늘 이거 왜 이러지? 내가 운빨이 없는 건가? 이번에는 삼성 세 개. 아, 육성 하나쯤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사성 하나. 그래, 좋아. 육성 안 나와도 된다. 합성해서 좋은 게 나와야 된다고. 아무렇게나 나와라. 안 나왔고. 자, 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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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자. 삼성 두 개. 지금 다이아가 만 팔천 개 남았네요. 에이, 다이아 금방 쓰는구만. 오, 삼성 이게 몇 개야? 여섯 개가 나왔네? 이렇게만 나와도 좋은데 일, 이성만 나오면 정말 그거. 아, 사성 하나. 아, 몇 번 안 남았는데 좋은 것 좀 나와라. 오, 오성 하나. 야, 이제 오성 하나 나왔네. 육성은 오늘도 안 나올 필이죠. 삼성 하나. 에이, 다이아 많이 나오면 뭐해. 좋은 게 안 나오는데. 자, 다시 가자. 가는 거야. 어, 뭐야, 올 이성? 아하하, 이거 보따리 상점이잖아. 자, 다시 한번 이번에는 삼성 두 개. 아, 진짜 확률 왜 이러지? 야, 이거 너무 안 좋은데? 야, 삼성 하나. 야, 육성은 오늘도 안 나올 것 같네요. 이번에도 삼성 두 개. 다이아는 구천 개 남았네요. 다섯 번만 더 뽑아주겠습니다. 이번에는 뭔가 나올 수 있다! 오, 오성 하나, 사성 하나! 야, 이게 정말 잘 나온 거라니. 아, 육성도 뽑혀서 좀 나왔었는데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이번에는 삼성 두 개. 이번에는 정말 좋은 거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오, 육성 두 개 나왔다. 대천사 하나 나왔네요. 자, 마지막입니다. 이번에도 육성 하나 나왔으면 좋겠는데. 오, 사성 하나. 좋았어. 그러면 합성해 보겠습니다. 삼성 삼십오 개 만들어주고 닫아버리고. 오, 의외로 일성은 별로 안 나왔네요. 이성 세 개 더 만들어주고 삼성 열네 개 더 만들어줄 수 있네요. 사성은 몇 개 만들 수 있나요? 스물네 개. 아, 별로 안 나온 것 같은데. 그렇다면 오성은 여덟 개. 아, 이거 진짜 왜 이렇게 조금밖에 안 나왔지? 손오공 하나 떴고요. 육성은 세 개. 와, 아니 세 개밖에 못 만든다고? 엇, 엇, 엇. 야, 마신소신 대천사 한 번 도전할 수 있습니다. 과연 이번에는 <laughs> 뭔가가 나올 수 있을지. 잠깐만, 이게 마지막일 수도 있는데 좀 좋은 것 좀 나와라. 좋은 것 좀 나오라고. 좋은 것 좀 나와라. 영웅왕의 투구. 야, 분해도 못하네. 아, 어떻게 이렇게 나오냐? 아, 둘 다 분해해서 합성을 하는 건 아니겠죠? 요정왕은 그래도 좀 괜찮으니까 차라리 갑옷을 분해해보겠습니다. 또 분해해주자. 오돗 수호신 마신. 아, 수호신 마신 날이야 오늘? 아, 어떻게 이렇게 나오냐? 창조신도 다시 분해. 아이고, 분해라. 그래도 이번엔 대천사 나왔네요. 이번에 진짜 마지막이다. 오, 하나 남네. 대천사 빼놓고 마신 나와주고. 이번에 정말 좋은 거 안 나오면 답이 없는데 제발 좋은 것 좀 주세요. 오랜만에 주문을 외워보겠습니다. 딱딱 딱.
운영자님, 제작자님, 이렇게 합성을 많이 했는데 무신이나 파괴신 하나 안 나오나요? 누구는 한 번에 파괴신 얻었다 그러던데 나는 왜 안 나오는 거야? 제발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주세요! <laughs> 영광의 갑옷. 아, 분에 괜히 했다. 오, 도갑 떴네요. 영광의 투구. 에이, 기분 좋지도 않아. 지금 무슨 대회 그냥 들어와 봤는데 너는 바보 멍청이다 라는 분이 계시네요. 그래, 나는 바보 멍청이다. 내가 이겨주마. 바보 멍청이한테 한번 당해봐라. 헛, 헛, 헛. 오, 데미지는 그래도 많이 들어가네요. 헛. <laughs> 야, 벌써 끝났어. 오, 부활. 그래봐야 세방 컷이죠. 바보 멍청이한테 진 기분이 어떠냐? 오늘은 사만 다이아로 뽑기 합성해봤는데 역시 무신이나 파괴신은 나오지 않네요. 또 한번 지금까지 모은 걸 다 날려버렸습니다. 그래도 괜찮아요. 어차피 부계니까 본계에서만 잘 나오면 되는데, 아 근데 본계는 다이아 모아서 승급시켜야 되는데. 아무튼 저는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게임 친구 라정이었습니다. 굴라.